반갑습니다. 어, 오늘 좀 추천드릴 종목이 이 NLSP 파마슈틱스라는 종목이고요. 지금 주가가 일 점 팔이 달러. 어, 일단 본장에서 뭐 시가가 얼마 정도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이 부분에서 시작을 하겠죠. 어, 이따가 본장 호가창을 봐야겠지만 일단 시장가 매수는 아니고요. 음, 한 일 점 칠팔, 뭐 일 점 팔 정도로 예약 매수를 걸어놓고 그냥 주무시면 될 것 같고, 어, 아마 물량이 많지 않아서 많은 양이 체결되진 않을 수 있겠지만 이게 지금 당장 갈 자리는 아니거든요. 일단 한 달, 뭐 길면 두 달까지도 봐야 될 수 있어서 어, 일단 오늘 일 차 매수를 한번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. 오늘 매수를 못한다고 하더라도 어, 뭐 며칠 뒤에 매수를 하셔도 상관없고 지금 당장 급한 건 아니니까 자리가. 어, 그래서 목표가는 어, 사 달러를 잡고 갈게요. 사 달러. 목표가는 사 달러고 여기서 뭐 한 백 퍼센트 정도 손익비가 나오는 자리거든요. 어, 이렇게 진행을 할 거고, 매수는 당연히 뭐 다들 아시겠지만 어, 분할 매수로, 분할 매수로 최소 뭐 마이너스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는 유지하면서 갈 거예요. 그래서 마이너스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왔을 때, 어, 또 이 차 매수를 할 거고, 마이너스로 끌고 가는 종목이다 보니까, 어, 여기에 이제 적응을 해 주셔야 되고, 중간에 가지고 가다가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오르는 날이 있으면 일단 매도를 하고, 매도를 하고 가지고 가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이 종목은 또 설명드릴 게 하나 있는데, 어, 분봉으로 당겨보면, 음, 이게 급등을 몇 번 한 적이 있어요. 근데 좀 보여드리면, 어, 지금 이때 보면 이거 뭐 거래량 오백 개를 올린 거니까 뭐 의미 없고 바로 뺐죠. 뭐 의미 없고, 음. 어, 이제 이때를 보면은 여기도 지금 칠십오 퍼센트를 올렸다가 이천 개로 뭐 이렇게 여기서 이만 천 개 하고 뭐 한 천 개 바로 빠지거든요. 이렇게 바로. 그러니까 여기서 물론 여기에 이 자리에 물린 사람도 있겠지만 아마 손절하고 당일에 나갔을 확률이 높고, 그 전에도 보면 이렇게 올렸다가 바로 빼는 모습. 자, 여기도 보면 올렸다가 바로 빼는 모습 보이시죠?
여기도 마찬가지고 올렸다가 바로 빼죠. 그러니까 끌고 가질 않아요. 네, 이런 것들이 다 매집의 형태이긴 한데 저기서 물량을 물린 사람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도 마찬가지죠. 올렸다가 바로 빼고. 그래서 제가 이걸 왜 설명드리냐면 매도 타이밍이 되게 중요하다라는 걸 설명드리려고 그래요. 매도 타이밍. 어, 급등 이후에 최소한 뭐 오 분 안에는, 오 분 안에는 정리가 돼야 수익을 실현하고 나올 수 있다. 물론 뭐 이 정도 자리에서 판, 판다고 하더라도 수익은 나겠지만, 어, 저희가 목표가를 잡고 가는 그 수준에서 매도를 하려면 오 분 안에는, 급등 시작 후 오 분 안에 매도를 해야 된다. 보통 이 종목은 프리장에 급등이 나옵니다. 프리장. 아, 모아 가시면서 프리장 시간대에는 종목 확인을 좀 종종 해주시는 게 좋고, 누군가 먼저 발견을 할 거 아니에요. 그러면 단톡방에 뭐 알림 같은 걸로 해서, 어, 좀 서로서로 이렇게 알려주면 더 빨리 판매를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매도 타이밍이 좀 중요한 종목인데, 이 종목을 고른 이유가 뭐냐면 사실 이 종목이 뭐 굉장히 좋은 지금 종목은 아니거든요. 근데 이 종목을 고른 이유가, 어, 지난주에 급등주가 거의 다 대부분 슈팅이 나왔어요. 대부분. 그래서 지금 들어갈 만한 종목을 제가 아무리 많이 찾아봐도, 어, 딱히 없고, 그리고 이제, 어, 역분할이 좀 가장 큰 리스크가 될 수 있는데 지금 이 종목은 역분할을 할 가능성은 굉장히 낮은 자리에 있습니다. 뭐 오퍼링 같은 경우에는, 어, 주가를 올려서 할 거기 때문에 크게 신경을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, 어, 이 종목의 이제 이슈는 음, 일월에 어, 엠앤에이 기업 합병, 인수합병 이슈가 하나 있고요. 일월달. 그리고 지금 아이엔디를 하나 신청해 놓은 게 있어요. 에프디에이에. 이거에 대한 결과가 또 나올 거란 말이에요. 그러면 또 두 가지 이슈를 보고 들어갈 수가 있고, 음, 자리도 보면, 어, 가성비가 나오는 자리거든요. 손익비가 나오는 자리라, 어, 이렇게 빠지는 거 보이시죠? 이렇게 여기서 자리를 잡고 한번 살짝 나왔었는데, 어, 끌고 가면 목표가를 충분히 달성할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. 그래서 어쨌든 저희는 수익만 내면 되니까 그렇게 진행을 하는 걸로 하고, 어, 가지고 가다가 다른 종목들 좋은 거 있으면 추가로 또 하나 들어갈 테니까 여기에 너무 많은 비중을 담지 마시고, 어, 오늘은 그냥 적당한 금액, 지난번 저희 얘기했던 한 삼십만 원 선 정도만 일단 일 차로 사보는 걸로. 이 삼십만 원이 뭐 금방 또 여기서 육십만 원 사고 백이십만 원 사면은 금방 들어가거든요.
또 시드도 금방 늘어나기 때문에 어, 시드 분배를 잘 해주셔야 돼요. 그러니까 뭐 처음에 많이 사실 필요가 없고 조금만 사서 지켜보면서 움직임 보면서 추가로 더 들어갈 거니까 일단 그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NLSP 오늘 날짜가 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 일 그래서 오늘부터 본장 본장 한 뭐 열한 시 한 오십 분에서 뭐 열두 시 십 분 사이, 뭐 이 정도 사이 정도의 어, 호가를 보고 예약 매수 거셔, 걸어 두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렇게 해서 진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